케이씨피씨 이천백 와이파이 단말기를 체리포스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후 준비해주세요. 단말기의 전원 홈에 전원선을 연결해주세요. 단말기 우측의 wireless 젠더를 뽑아주세요. 단말기 우측의 전원 버튼을 켜주세요. 단말기 내 특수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일, 일, 영, 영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일, 단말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이, 무선 와이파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검색된 와이파이를 선택 후 기다려주세요. 비밀번호 입력 후 입력 버튼을 눌러주세요. 와이파이 연결에 성공하였습니다. 숫자 이 자동 아이피 버튼을 눌러주세요. 설정 완료 후 자동으로 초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상단 와이파이 아이콘이 흰색으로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 연결 상태에서 단말기 내 특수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일, 이, 영, 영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일 사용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이 랜 버튼을 눌러주세요. 기재되어 있는 아이피 주소 확인 후 종료 버튼을 눌러주세요. 마이페이지 장비 설정을 눌러주세요. 아이피 주소 입력 후 단말기 연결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단말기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. 고정 아이피 설정 전 자동 아이피 검색 시 설정된 단말기의 아이피를 메모해주세요.
단말기 내 특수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일, 일, 공, 공 버튼을 입력해주세요. 숫자 일, 단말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이 무선 와이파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삼, 아이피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. 숫자 일, 고정 아이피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아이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. netmask를 입력해주세요. 공유기의 기본 게이트웨이를 입력해주세요. 입력 버튼을 두 번 연달아 눌러주세요. 고정 아이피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마이페이지 장비 설정을 눌러주세요. 앱 내 기재된 아이피 주소가 단말기에서 설정한 고정 아이피 주소가 맞는지 확인해주세요.